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구월 이일 화요일입니다.
구월 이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역대급 가뭄 속에 강릉시민 의식 빛나고 있다. 두 번째 제목은 이재명 정부 첫 정기국회 실질 성과로 이어져야.
구월 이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와 핵연료 재처리 권한 협의 중 K원자력 도약 계기로. 두 번째 제목은 기관장 해임이 중대재해 해법이라니 본질 비켜간 산재 대책. 세 번째 제목은 여한복 야 상복 희화화 극단화되는 한국 정치.
구월 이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자율에 맡긴 석화 구조조정, 허송세월로 끝낼 건가. 두 번째 제목은 막 오른 정기국회, 극한 대결 멈추고 민생 경쟁 힘써야.
구월 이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최교진 교육부 장관 자격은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북한 지피에스 교란 도발에 우리 정찰기 잇따라 추락, 합참은 은폐 의혹. 세 번째 제목은 수출 늘었다지만 불확실성은 오히려 더 커져.
구월 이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내란특별재판부 강행하려는 여, 입법 독주 도 넘었다. 두 번째 제목은 탈어북 장병 가미카제식 소모, 김정은은 악어의 눈물. 세 번째 제목은 정기국회 첫날부터 갈라진 여야, 정치 복원 포기하나.
구월 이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트럼프 관세 쇼크 현실로 연은 또 기업 옥죄기. 두 번째 제목은 공포의 북중러 밀착, 한미일 공조 대폭 강화해야. 세 번째 제목은 한복 상복으로 갈라진 여야, 경제 민생은 누가 챙기나.
구월 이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장관 아니라 어떤 공직도 맡아선 안 될 사람들.
두 번째 제목은 특검으로 상대 후보 없애 지방선거 이기려는 민주당. 세 번째 제목은 밀실서 주요 내용 정한 뒤 공청회 여는 검찰개혁.
구월 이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최악 가뭄 강릉, 대비 없으면 어느 지역이나 닥친다. 두 번째 제목은 북중 전략적 접근, 외교 선택지 넓힐 노력해야. 세 번째 제목은 계엄 국무회의 재촉, 해제는 묵살 한덕수 불구속 만나.
구월 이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입법 폭주 맞서 야상복 등원, 극단 치닫는 정기국회. 두 번째 제목은 해수부 이전 기능 강화 아우른 해양수도특별법 만들자.
구월 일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성장률 깎고 물가 올리는 기후변화, 근본적 대책 필요. 두 번째 제목은 미일 이심, 상호관세 위법, 그래도 한 주력 품목 더 위험.
구월 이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흥청망청 칠십 조 교육교부금 그대로 말로만 지출 구조조정. 두 번째 제목은 위성락, 일 수준 핵 권한 가져야, 평화적 핵 이용 족쇄 풀려야. 세 번째 제목은 십구 개월 만에 전공에 복귀했지만 산적한 의료개혁 과제들.
구월 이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빚더미 공공기관도 재정 확장, 뼈 깎는 자구책부터. 두 번째 제목은 관세 충격에도 수출 선전, 신시장 개척의 길 있었다.
구월 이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의 내란특별재판부 엄포, 이러니 트럼프가 혁명, 운운하는 거. 두 번째 제목은 의대 증원 등 의료개혁, 윤 정부 실패작이라고 외면해선 안 돼. 세 번째 제목은 지역 건설 경기 회복 없이 성장률 반등 어렵다.
구월 이일 서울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한복의 야 상복. 국회 이런 주택까지 보여주나. 두 번째 제목은 당정 엇박자의 개문발차. 조마조마한 검찰개혁.
구월 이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흠결 덩어리 교육장관 후보자 청문회도 부실 예고. 두 번째 제목은 협치 사라진 국회, 코미디 같은 드레스 코드 싸움.
구월 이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대법 검찰 예규 공개 판결, 위법 수사 검사 청산 전기로. 두 번째 제목은 매관매직 사태 이배용 단죄하고 국교위 정상화해야. 세 번째 제목은 본회의장 상복 국민의힘, 졸렬한 보수정치 선 넘었다.
구월 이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특검 수사 중에 내란특별법 추진, 사법권 침해 소지 크다. 두 번째 제목은 펑펑 쓰고도 남아도는 교육교부금 왜 손 안 대나. 세 번째 제목은 여한복, 야상복 뒤엉킨 국회, 정치 현주소 참담하다.
구월 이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전공의 복귀. 다시는 의료 공백으로 환자 희생 없어야. 두 번째 제목은 야권의 검찰개혁 갈등 볼썽사납다. 세 번째 제목은 정기국회 첫날부터 한복 상복 대결한 여야.
구월 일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미 정상회담 사 일 만에 K 반도체 차별 규제 꺼낸 미. 두 번째 제목은 흠결투성이 장관 후보 청문회도 맹탕 예고, 국민 무시다. 세 번째 제목은 특별재판부 이어 야단체장 내란 수사 지침 준 여저애.
구월 이일 디지털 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복 민주, 상복 국힘 국회 개원식. 지금 코미디 할땐가. 두 번째 제목은 역대 최악 최교진, 교육장관 후보 민심은 이미 낙제점 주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